안녕. 지금 출근하러 갑니다. 근데 지금 서두르지 않으면 지각이에요. 매일매일 이래가지고 내가 분명 나 일상 영상 찍고 싶어 하는데 맨날 맨날 지각하기 직전이어가지고 찍, 뭘 찍으면 지각해버리게 돼요. 어쨌든 머리도 산발이 되고 난리가 났죠. 저 우선 지금 빨리 가, 가야겠어요. 안녕. <laughs> 머리카락 비켜봐. 지금 출근 중이에요. 오늘, 아, 어제, 어제 구독자 천 명이 됐었다가 갑자기 오늘 구백구십구 명이 됐어. 또 다시. <laughs> 민망해. 인스타그램에 구독자 천 명 됐다고 영상 다 올렸는데 근데 갑자기 오늘 구백구십구 명 돼가지고 누가 나를 괴롭히려고 일부러 그러는 건가? 나를 좋아해서 구독을 두 번 눌러줬나? 싶은 생각도 좀 들고 일 끝나고 저녁에 나무님과 스시 타임 기대 중이에요. 지금 초밥이 며칠 동안 너무 먹고 싶었는데 못 먹었어요. 어제도 원래 연어를 먹고 싶었는데 음, 연어를 먹으면 오늘 어차피 초밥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그냥 안 먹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좀 더 밟아볼게요. <laughs> 불안합니다. 출근 준비 끝이 아니라 이미 출근했지. 이제 여기에서 머리망 쓰고 모자 쓰면 출근입니다. 짠, 김. 아, 빨리 퇴근하고 싶네요. 오늘 그래도 퇴근이 빠르니까 간발이 마쇼. 퇴근했어요. 주문 잘못 들어간 라면이 하나 남아가지고 갑자기 이걸 먹게 됐어요. 어. 아, 이거 우는 게 싫어. 오늘 진짜 바빴어요. 맞아. 아, 와타나베 카오 데테모이?
いや、やだよ。
<laughs> 오케이, 오케이.
や だよ。登録者数何人？
人千人になった。
やば。
おお。
イエーイ、おめでとう。
イエーイ。イエーイ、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やば。
イエーイ。やばい。
お金入ってくんの？
まだまだ。
あ、まだ。
今から。
はい。
イエーイ。
イエーイ。
安倍さんとバイト面接の動画があります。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あるね。
これが、これ、 <laughs> これが何？
めっちゃ見て。
万人ぐらいが見ました。
いちまん人、いちまん人どう、あ、再生
はい、いちまん。はい。
えー、やば。
はい。
すげえ。
面接の動画。
やったね。
<laughs> 面接。
韓国の子とかがこっち来た時にこういうこと聞かれるんだっていうのでわか、見てるってことでしょ？
はい。はい。あ、はい。
ああ、
キムさんは
うんうん。
頭いいね。
どうしてバイトを、うん、オーケーでしたかとか。
うんうん。うんうん。ああ、そういう質問が来るのね。
はい。
うんうんうん。
ちょ、私も初めて時は面接とか超知りたかったです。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あ、そのやつがなかったから、あげたらいちまん人
はい。
えー、すげえ。
見てくれてるの。
ですよね。
ら、やったね。
頭いいな、俺。
<laughs>
うん、キム、iPhone の使い方教えてあげるよ。ここ長押しするじゃん。ピピピピって動かせるの。
ああ、ありがとう。
普通の携帯で YouTube 撮れんだ。
すげえ。
あ、大体はカメラ。
パソコンに移して、あれだよね。
はい。はい。
え、
編集できんの？
編集編集は何？
うん。編集は何なんだろう、なんて言えばいいんですか？
編集これ送る？
うん。違う。
なんて言えばいいんですか？
パソコンで。
あ、パソコンで。あ、これ短く短く。
うんうんうん。
あ、楽しい楽しい。
うんうんうん。
あ、それですか？
あ、これ。
できます。
えー。
じゃあ、あ、よんぷん。すごい。バイバイやってくれる？
バイバイ。
<laughs> イエーイ。 <laughs> これかわいいな。やっぱり悪い。もう大丈夫？ババン。おー、本当だ。かわいい。ありがとう。イエーイ。선물 받았어요. かわいい。 귀여워. 하나는 내가 뽑고 하나는 와타나베가 줬고 이마이상도 하나는 뽑으시고 하나는 선물로 받고 와타나베 얘 들고 있는 게 엄... 이만큼 뽑았어. 이만큼. 이 안에 한 일곱 개? 에, 黒い.はい, 真っ暗. 집에 잠시 왔어요. 몇 시지? 지금 여섯 시 십사 분. 여덟 시에 라무님을 만나기로 했으니까 일곱 시 반에는 출발해야 되더라고요. 삼십 분 정도 자전거를 타야 돼요. 저번에 라무님이 아예 저희 동네까지 오셔가지고 오늘은 제가 자전거 타고 쪽으로 갈까 해요. 오늘 유독 이런저런 일이 많았던 것 같아요. 주문 잘못 들어간 밥을 먹게 되질 않나. 뜬금없이 같이 인형 뽑기를 하러 가게 되질 않나. 와타나베가 뽑아서 처음에 한 이백 엔이면 뽑을 줄 알고 이건 금방 뽑겠네, 이거 뽑아서 너 줄게 그러길래 오 개꿀 하고 있었는데 칠팔백 엔 쓴 것 같아요. 그 저만 인형 받은 게 아니라 이마이상도 이 인형 하나를 와타나베가 선물로 줬어요. 이렇게 잠깐 있어볼래? 쉬, 피곤하면 누워. 그럼 이건 제가 뽑은 거.
완전 귀엽죠? 완전 복실복실해. 음, 너무 좋아. 뭘 얼마만 이렇게 안아보는 거지? 사람을 이렇게 꽉 껴안고 싶네. 음. 귀엽죠? 그리고 이제 기타 좀 치고 쉬다가 스시 먹으러 가야죠. 음. 그걸 왜 갖고 싶은데 갖고 뭘 할 건데 지금 내 간절함 과연 영원할까? もっと近い設定でもっと近い関係で出会える世界線選べたらよかった。戻らない幸せがあることを最後にあなたが教えてくれた。이 세상의 무게가 나만 누르진 않을 텐데 머리가 무거워 웃을 수가 없는데 왜 또 다가와 같이 가자 손을 내미는데 난 잡아줄 수 없어. 이제 나간다. 연습 끝. 지금 여기 다리만 봐도 알겠지만 사람이 무지하게 많음. 우리 뒤에 지금 훨씬 많잖아요. 지금 약간 영화관 온 것 같아요. 빨리 먹고 싶다. 넥스트 오백십사. 스시로. 스시로 좋아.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런, 이런 거요? 크레이프?
음, 진짜 맛있어.
에, 에비 같이 들어있는 아보카도.
<laughs>
뭘, 뭘 찍나 했어.
밤의 여행. 외롭지 않니? 왜 너 혼자 돌아다녀? 친구 어디 갔어? 왜 밥만? 저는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하루가 되게 길고 재밌었어요. 되게 재밌었어. 뭔가 원래 평소에 저 되게 짠내나게 살고 뭐 외식 잘 안 하는데 노는데도 돈 잘 안 쓰는데 오늘은 희한하게 부유하게 놀았어요. 오늘 하루 특별한 하루. 일상 영상 딱 찍으려고 하니까 무슨 일들이 인-, 생기네요. 저는 이제부터 편집하러 갑니다. 아, 그리고 결국 편집은 안 했다고 합니다. 아, 너무 졸리니까 이제 자야겠어요. 내일 야숨이니까 푹 자자. 어...